자, 야에 대한 우리가 투시에 대한 부분 있지. 5점 투시, 6점 투시, 4점 투시, 5점 투시부터 본인들이 연구를 해보고, 연구하기 싫은 사람들은 뭐 안 해도 된다. 굳이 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그림, 요거는 고 4점 투시, 5점 투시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말고 표면적으로 들어가는 방법만 설명을 하자고. 우리가 그림 빛이 왔네? 맞네? 맞지? 이렇게 왔다. 그러면 얘가 빛을 많이 반사하는 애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잖아. 맞지? 근데 우리가 그림을 배울 때는 항상 뭘 배웠어? 다크 사이드부터 따고 이게 직사광선을 받았냐, 반사광선을 받았냐, 직사광선을 받았냐, 아니면 받지 않았냐, 이 두 개로 확실하게 나누라 그랬잖아. 맞지? 이게 엄청나게 중요하다 그랬잖아. 엄청나게. 한마디로 뭐냐면 반사광선이 얘가 반사를 엄청나게 시키더라도 실제 직사광선인가 아닌가를 따지는 게 매우 중요하다 그랬다. 매우. 그래서 얘를 보면 얘가 빛이 왔어. 그럼 직사광선과 아닌 부분을 가려볼게. 자, 요까지 하고, 요까지 하고, 요까지 하고, 형태가 틀린 부분은 무시하고 갈게. 고치면서 가든지. 자, 우리가 다크 사이드부터 딴다 그랬지. Dark side부터. 다크 사이드를 어디로 딸 거냐에 대한 부분이 중요하다. 어두운 흐름이 어디냐. 밝은 부분과 직사광선을 받은 부분과 아닌 부분을 어떻게 가려내는가에 대한 게임이다. 나머지 것들에 대한 부분은 속지 마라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맞지? 똑같이 안 그리더라도 그건 알아서 봐. 이건 뭐 똑같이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자, 떴다. 됐나? 끝났네. 그 다음에 그림자도 그려버릴게. 그림자도. 여기는 헷갈리니까 지울게. 요 형태가 요까지다라고 보고 하자고. 얘가 커야 되니까 얘를 좀 크게 키울 거고. 그렇게 따지면 얘 그림자가 어떻게 나오냐. 지금 그림자를 같이 그리고 있지만 나중에는 따로 그리든 따로 그리지 않든 그런 것들은 내가 뭐 신경 쓰지 않는다. 같이 그려도 되고 따로 그려도 된다. 그런데 뭘 설명해야 돼? FM을 설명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 부분을 직사광선이 아닌 부분과 맞는 부분은 요걸 기점으로 얘가 요렇게 보여지고 다시 요걸 기점으로 요렇게 나눠지고 요걸 기점으로 요렇게 나눠지고 여기를 기점으로 다시 요렇게 나눠지는 거. 요게 뭐다? 다크 사이드다 그랬다. 맞지? 그럼 얘를 빛을 받지 않는 부분을 칠해볼게. 그럼 구분이 되겠지. 자, 그럼 어디가 도대체 직사광선이고 어디가 반사광선이냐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결국은 자, 빛이 직사광선으로 오지 않아도 않는 부분도 매우 밝은 부분이 있어. 왜? 금속이니까. 반사율이 높다 보니까. 그래서 직사광선이 아닌 부분만 칠해보자고. 그림은 두 개로 나눠라 그랬잖아. 그게 깨지면 안 된다는 거야. 깨지면. 늘 그렇게 볼 수 있어야 되는 게 우리가 뭐다? 그림이다. 자, 얘가 이렇게 보이진 않아. 실제로 이래 보이진 않으나 뭐다? 접근하는 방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야. 이렇게. 한마디로 뭐냐면 이 부분이 이렇게 밝아도 이게 반사광이지 않을까? 직사광선은 아닌 것 같아. 직사광선. 이해됐나? 어디를 기점으로? 봐봐. 요거를 기점으로 어두운 흐름이 끊어지지 않고 흘러가가지고 계속 전달이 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림은 직사광선이냐 아니냐 이거에 대한 구분을 하라는 얘기야. 됐나? 됐지? 이거를 찾아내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야. 중요하다. 그 다음에 나중에는 여기에 대한 모든 것들이 응용되는 과정인 거지. 이때 이제 하나 들어가자. 특징적인 부분들이 보이지? 특징적인 부분. 물론 이런 것들을, 여기에서 이런 것들을 설명하려면, 여기서 보이는 것들을 설명하려면 뭐다? 우리가 곡면 투시에 대해서, 곡면 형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거야. 왜? 얘들이 곡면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그래서 곡면으로 이루어진 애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4점 투시와 5점 투시가 필요해지는 거거든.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미리 해보란 얘기야. 그 다음에 뭘 따라가? 뭘 따라가? 이 중심을 따라서 이제 표면적인 묘사가 들어가주면 돼. 그럼 여기서 비치는 것은 분명히 형상을 비추는 거야. 아무 이유 없이 이렇게 뭔가가 있지 않더란 얘기지. 이해되지? 이게 어떤 형태를 비추는 거라고 보면 돼. 그래서 어디로 따라가? 요소부터 시작해가지고 따라가, 따라서, 따라서, 따라서 따라가면 돼. 어떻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따라 그리면 돼. 기준이. 이해되겠나? 그게 뭔데? 앞에서 뒤로 가란 얘기지. 뭐 딴 거 없지? 앞에서 뒤로 가세요. 이거지. 다른 게 없다. 여기서 중요한 어둠만 치고 슬슬슬슬 따라가겠지. 이렇게 따라가겠지. 그 다음 제일 어둠을 갖고 가는 거지. 이 제일 어둠이라는 거는 얘의 제일 어둠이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비쳤는 까만 거를 어떻게 보이고 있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면 얘와 얘와 얘는 어떻게 돼? 같은 놈인 걸 알 수가 있어. 같은 놈. 같은 놈을 비춘다는 걸 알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저렇게 다른 이유는 뭐다? 뭐다? 비추는 각이 틀려지니까 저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이렇게 올라온 놈이 여기서 까만 거는 누굴 비춰? 얘를 비추겠지. 얘의 어둠을 비추겠지. 요 안에 들어가 있는 그림자를 요래 비추면서 얘의 어둠이 타고 올라오겠지. 이렇게. 그러니까 야의 근원이 어디냐에 대한 부분에 해석이 충분하지 않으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따라 그린 거와 뭐가 다르냐는 얘기야. 그렇게 그렸을 때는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냐면 보지 않고는 그릴 수 없다라는 문제가 발생이 되는 거야. 보지 않고 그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왜? 우리의 창작에 대한 행위들은 보지 않고 그리는 것들인 거야. 대부분 없는 거를 그려내는 거잖아. 그걸 어떻게 하는 거야? 구체화시키는 작업들인 거지. 그랬을 때 야를 따라간다 그랬지. 이거 요놈의 정체가 여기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사람 찍는 사람 같기도 한데 사람의 형태 같기도 해. 물론 잘 모르겠어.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의 형태처럼 보이는 것 같은데.
여기에 비치는 사물 따라가겠지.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비춰지는 이 중간 톤이 대단히 중요해져. 이 근원도 있겠지. 야는 도대체 어디서 온 앤가에 대한 부분이 있을 거란 말이야. 이 강한 중간 톤을 얘기하는 거야. 금속에서 이 강한 중간 톤, 물론 이거를 얘기하려 그래도 반사율과 뭐다? 반사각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하지 않으면 얘를 설명할 방법이 없는 거야. 방법이. 이것도 마찬가지지. 얘의 근원, 얘는 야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얘가 비치는 걸 보여주는 거라 그랬지. 비치는 걸. 뭐를 비쳤냐? 뭘 했길래 그런가에 대한 이야기겠지. 그 다음에 여기까지 따라왔다. 맞지? 여기까지 따라와서 어디로 가? 요 밑으로 가겠지. 얘도 사람인 것 같은데 이거. 그래서 이게 쭉 와서 잡히네. 지워줄 부분은 나중에 지워주면 되고, 그런 것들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들어가면 된다. 시작과 끝만 깨끗하게 들어가면 돼. 중간중간에는. 요렇게 따라가겠지, 어둠이. 요렇게 따라가는 거지. 이해되지? 요까지 일단 끊고. 아까 어디까지 했지? 여기서 타고 들어와서 흐름이 가서 와서 이루어지는 것까지 충분히 이해가 되는 부분이지만, 이거를 이렇게 똑같이 보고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비춰진 형태들은 얘의 실체는 뭐냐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지 뭐다? 수업이 되는 거잖아. 얘들을 이해를 안 시키고 이 표면적인 것만 열심히 보고 따라 그렸을 때 그러면 이거는 수업이 된 건가? 에 대한 물음이 되는 거잖아. 맞지? 그게 됐으면 뭐 할 수 없지. 뭐 그게 그까지만 궁금해. 그러면 뭐 그까지만 궁금하면 되지. 자, 일단 지워볼게. 지웠어. 다 모든 거 필요 없는 부분들을 이제 지워보고, 지우개는 지금 처음 쓰는 거지. 지우개를 많이 쓰지 말라고 항상 이야기한다. 항상.
필요 없는 부분을 일단은 없애보자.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거는 재질감하고 상관없이 뭐다? 늘 들어가는 공식처럼 들어간 거잖아. 공식처럼. 공식처럼. 그래서 요거 자체를 그냥 마무리를 해볼게. 마무리. 그냥 마무리. 요거 보이는 대로 그냥 마무리를 해볼게. 물론 조금 다를 거지만 그거는 형태가 조금 다르고 묘사되는 부분은 조금 다른 것들은 알아서 보면 되겠지. 알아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야를 그냥 표면적으로 보고 그리는 것은 어렵지 않다라는 이야기고, 실제 중요한 거는 그 다음 게임이다라는 거야. 그 다음 게임. 얘가 왜 이래 보이는가에 대한 이야기란 말이야. 그 이야기를 하려니까 힘들더라. 너무 너무 설명할 게 너무 많더라 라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그냥 완성하는 것은 많은 학원이나 많은 사람들이 설명을 다 해놨어. 그래서 내가 굳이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가, 할 필요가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도 해야 되는 부분인데, 할 필요가 있나? 없지. 다 했는데 내가 말로 하노 이거. 다 잘해놨는데. 근데 그걸로는 내가 생각했을 때 부족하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그러면 뭘 설명을 해야 되는가, 여기에 대한 궁금증이 풀어줘야 되니까. 그래서 그림을 그리는 행위는 원리와 원칙을 이해해 나가는 과정이 돼야 된다라는 거란 말이야. 근데 원리와 원칙에 관심이 없으면 안 봐도 되지. 뭐 굳이, 굳이 말라고. 굳이 말라고. 근데 이거 하나 똑같이 사진하고 똑같이 그렸다고 박수 칠 것 같으면 이거는 뭐 의미가 없지. 그래서 왜 이런가에 대한 공식을 봐야 된단 말이야. 거기에 대한 패턴을 발견을 하고, 왜 그런가? 왜 도대체 저래 되는가? 야에 비쳤는 얘의 실체는 뭐냐? 에 대한 이야기란 얘기야. 그 얘기를 하자는 얘기야. 서서히, 서서히. 그래서 지금 오늘 내가 이거를 이렇게 그리는 것은 크게 의미를 두지 말고 봐라 이거야. 의미를 두지 말고 봐라. 의미를 두지 말고. 여기에 의미를 둘 필요는 없다.
이게 맞냐 안 맞냐를 따질 필요가 없다. 그냥 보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여기에 패턴이라는 건 있어. 분명히 있는데 지금 그거를 그 패턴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할 필요가 없고, 근본적인 반사율과 반사각과 얘가 반사되는 각을 얘기하자 보니까 이 표면에 굴절되는 야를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야. 그걸 꺼내고자 하니까 힘들다는 얘기야. 같은 얘기 계속하지. 그래서 지금 요걸 보고는 얘기할 수 없는데, 내가 요 영상을 먼저 보여주는 이유는 뭐냐면, 이걸 보면서 4점 투시, 5점 투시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5점 투시로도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이 생겨난다라는 얘기야. 그게 근데 안 생겨난다라면, 그게 안 생겨날 수가 있냐? 그게 안 생겨날 수 있겠나? 라는 물음을 또 던지고 싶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 설명을 하는 선생님이 있으면 그런 설명을 5점 투시, 6점 투시, 얘가 보이는 이 모든 현상에 대한 이야기에 뭐 컬러링도 마찬가지다. 컬러링을 수채화로 가리키든 뭘로 가리키든 그런 거 상관없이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는 영상이 있거나 선생님이 있으면 다행인 것 같은데 내가 봤는지 모르겠다. 그런 영상을. 자, 요거 내가 지금 마무리를 해버릴게. 마무리를 해버릴게. 얘들도 특별한 게 하나도 없어. 이 표현하는 방식에 대한 특별함은 전혀 없어. 뭐냐면 얘가 가지고 있는 뭐 명암 요소 6가지 있지. 그거에 대한 이 뭐야 저 표현일 뿐인 거야. 이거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은 이거랑 똑같이 그린다 안 그렸다 이런 거는 의미가 없다는 얘기야. 그냥 그대로 그리면 되는데 이걸 가지고 뭐 특별한 뭔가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진다는 거지. 됐나? 됐지? 거의 다 했네. 다 따라 그렸잖아. 맞지? 다 따라 그렸지? 그러면 이제 뭘 하냐. 중간 톤을 한번 쳐볼까?
이걸 표면적으로 그리는 이것도 일단 해보면서 뭘 고민하라고? 이거 말고 사실 얘가 얘를 설명하려면 요 표면에 대한 이 굴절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표면 굴절에 대해서. 야는 도대체 뭘 비추고 있는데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이 비춰진 게 그러면 어떻게 비춰지는데 라는 이야기를 꺼내려고 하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지? 저 선생이 왜 저래 뜸들이나 라는 게 아니라 고민을 해보라는 거야. 고민을. 고민 없이 뭔가를 받아들인다라는 것은 그거는 하는 게 아니지. 뭐 아무것도 아니지. 그런 거는. 그런 거는 뭐 수업이 아니지. 수업이. 아무것도 아니지. 아무것도. 우리는 이런 거를 똑같이 그리는 거에 대한 의미를 두는 게 아니라 1차적으로 왜 저따구로 생겼는지에 대한 고민을 해보자는 게 뭐다? 수업의 목표가 돼야 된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 그러면 안 봐도 된다. 관심이 없는 건 하지 마라. 관심이 없다. 관심이 있는 사람만 보면 되겠지. 그래서 조회수도 적고 구독자도 적고 하겠지. 뭐 어쩔 수 없다. 컨셉을 그렇게, 컨텐츠를 그렇게 잡아버렸기 때문에 좀 그래서 다른 컨텐츠를 해가지고 나도 연예인 좀 그리고 재밌는 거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쪽으로 그려야 되는데 내가 또 뭐 그렇게 뭐 그림을 엄청나게 좋아해가지고 그림을 그렇게 많이 그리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패턴을 보란 얘기야. 패턴을. 여기에 대한 패턴은 지금이라도 볼 수 있어. 굴절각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5점 투시, 6점 투시, 7점 투시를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그거는 놔두더라도 명암이 치는 패턴에 대한 부분은 이걸로도 충분히 공부를 할 수 있어요. 이게 패턴이 있단 말이야 지금.
패턴은 요걸로도 충분히 뭐 읽어낼 수가 있다. 어떤 패턴이 있는가? 쭈구리. 자, 그러면 요 정도만 해도 느낌은 충분히 나오지? 내가 뭐 굳이 정리 안 해도 더 깨끗하게 뭐 안 해도 되겠지? 요 정도면 패턴을 충분히 이해를 했으리라 본다. 못했으면 할 수 없고, 그거는 나중에 어차피 또 설명을 하니까. 자, 금속 패턴 이해되나? 이해 안 된 사람은 설명을 다음에 할게. 그래서 요렇다. 자, 사진 뭐 필요 없고, 그래서 그냥 내대로 한번 정리를 하자. 내대로 정리를 할게. 자, 그냥 정리를 할게. 뭐 똑같냐 안 똑같냐는 따지지 말고.
안 보고 그냥 하자. 아, 뭐, 보고 하는 게 더 힘들어. 자, 집에 가야 돼서 내가 빨리 할게. 이게 기본 패턴이다. 기본 패턴. 됐지? 기본 패턴. 기본 패턴. 자, 됐지? 그만하자. 기본 패턴은 이제 읽어냈다. 기본 패턴은 다시 설명을 할 테니까 지금 몰라도 넘어가자고. 자, 됐지? 번쩍번쩍거리지? 됐나? 그래서 진짜 과제는 뭐다? 진짜 과제는 이게 아니고 왜 이런 비침이 일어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연구를 해라 라는 거다.